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윤서TV입니다. 하루 영상에 왜 이렇게 많이 안 찍냐면, 방송 찍을 때 그 배터리 있잖아요. 그 배터리를 아껴야 하는데 뺄 수는 없어요. 이 KS7. 그리고 이제 여드름도 많이 사라지고 있긴 한데, 믿음이에요. <laughs> 우리가 많이 자라났고, 네, 알다시피 제가 공지사항은 이미 알리겠지만, 네, 제가 다음 주 월요일날 오션월드 갑니다. 제가 승진하게 해도 너무 죄송해서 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어여사기도 왜 죄송한지는 알려드리겠지만, 제가, 네, 먹방 같은 경우는 방송 앞에서 먹방을 한다고 해봐도 너무 캠 없이 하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카메라로 많이 찍었는데 캠이 역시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 들었는데 엄마가 안 사줘요. 엄마가 사줘야 하는데 엄마가 사줘야 그때 캠 반송하거든요. 캠 반송해서 가지고 거기서 클래시로얄 반송 100%도 하는데 폰 갖고 얼굴 보여줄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I don't that 이런 거죠. 어쨌든 저는 좀 모르겠긴 하겠지만 이제 곧 대포카드가 출시되잖아요. 네, 대포카드가 이제 드래프트 주전이잖아요. 그 대포카드 드래프트 주전에서 여러분들이 좀 알아야 할 거 있어요. 첫 번째 알려드리도록 하죠. 첫 번째에서는 드래프트 카드에서 거기에서 스파키가 나오잖아요. 스파키가 나오는데 거기서 상대편이 끝낼 카드가 없다. 끝낼 카드 것들을 저의 앞으로 다 가져가야 돼요. 안 가져가면 불안해요. 왜냐면 안 가져가면 진짜 위기 상황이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알아야 합니다. 드래프트 카드 선택할 때, 네, 임페르노 드래곤도 사용할 수도 있고, 네, 뭐 거의 임페르노 드래곤 선택하냐? 임페르노 드래곤밖에 없다니 이거 위험할 텐데, 위험할 거라고 예상했지만 매치들이 등장해요. 그 4장의 카드들이.
알겠지만 더블 아니에요. 2대2도 아니고 그냥 혼자 대전, 혼자 원 한 명 대전, 한 명 대전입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윤서TV 최였고요. 다음 영상은 오늘은 진짜 죄송해서 너무 미안해서 일단 스케줄표는 알려드릴게요. 스케줄표. 일단은 방학식 날에는 스케줄표가 거의 1시에 방송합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1시에 방송하고요. 아니, 형이 만약에 학원 갔을 때, 그때 학원 갔을 때, 뭐, 안 갔을 때는, 그때는 제가 좀 변경 좀 하더라 했고요. 그래서 1시, 2시에 좀 할지. 그래서 오늘 방송은 좀 늦게 좀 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구독하기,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했고요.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짜 윤서TV 채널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리고, 네, 윤서TV 채널 많이 구독해주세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30명 중, 30명도 감사하고요. 40명 도달 예정인데, 40명 됐나? 된 거 같긴 하는데, 일단 40명 되고, 그 다음에 50명인데, 클랜 만들려고 하면, 여러분들이 클랜, 제 클랜 못 들어가요. 거기에서는 어른분들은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주의. <laughs> 20살은 안 돼요. 20살도 안 되고, 아니, 잠시만요. 30살은 안 되고, 20살 그 정도까지. 네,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는 괜찮아요. 어쨌든 여기까지 윤서TV 채였고요. 주말에는 특히 일찍 방송할 거니까 거의 11시? 그쯤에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생방송 오늘 말고, 내일 할게요, 내일. 내일 할 거니까 꼭 봐주세요. 뭐냐! 고장났더라고요. 어떤 거냐고요? 제 그 리모컨도 고장났고, 어떤 것도 고장났냐면 비디오 플레이어 그 CD도 고장났어요. 제 집에 있는. 네, 현재대로 있었으니까. 저 클래시의 최대 트로피가 3234점이에요. 진짜 생방송에서 제가 3500점까지 진짜 찍을 겁니다. 랩발, 진짜, <laughs> 지렸다, 씨. 랩발 엄청 많이 있더라고요. 아니, 캐논, 그, 대포 카트 있잖아요. 캐논 카트.
아, 그거 말고 모르겠어요. 스파키가 있다면 그냥 한 방에 푸시 해서 그냥 했을 텐데. 아, 저 그 전현득 있잖아요. I don't know. 저도 몰라요. 여기까지. 끝. 그만.